안녕하세요. 리치가이드-부자 되는 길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테슬라 전반부 소식 및 실적 발표 전 체크포인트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FSD를 업그레이드하면서 Supervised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이전에는 FSD 베타였는데 감독이라고 바뀐 이유는 차량이 독자적으로 운전될 수 있지만 운전자의 지속적인 감독 하에 이루어져야 함을 강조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FSD 가격을 절반으로 인하했습니다. 기존에는 월 199달러의 구독료를 내던 것을 월 99달러로 인하하여 미국과 캐나다 지역에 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FSD 가격 인하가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악재라고 보시는 분들은 FSD의 가격을 인하했으니 FSD의 마진이 저하될 것이다. FSD 채택률이 지금의 2배가 되어야 본전인데 과연 2배가 될 것인지 의문이다. 이 두 가지 근거로 악재라고 판단할 것이고, 반면에 호재라고 보시는 분들은 FSD 가격 인하로 채택률이 2배 이상 될 것으로 보고 본전을 뽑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FSD 구독자를 많이 확보한 다음 유튜브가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을 올리듯이 쿠팡이 가격 올리듯이 나중에 올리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의 핵심은 FSD 채택률 증가로 인한 자율주행 마일의 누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테슬라는 총 10억 마일의 누적 자율주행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3월 말에 앞으로 구매하는 차량 및 현재 거리에 돌아다니는 테슬라 차량에게 1개월 무료 FSD 체험 기회를 주었죠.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면 누적 마일 그래프의 상승 곡선이 가파르게 올라갔는데요. 이 1개월 체험이 끝나면 이 기울기는 다시 낮아지겠지만 FSD 채택률이 높아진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기울기가 높은 상태를 유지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 당장의 실적 감소만 볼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이어 메릿이 향후 20억 마일을 달성하기까지 45일에서 60일 정도 걸릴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하는데요. 전 이것은 너무 과장된 수치라고 보이고 실제는 더 걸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FSD 무료 체험 기간이 무한정 제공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누적 마일 수는 60억 마일이 핵심입니다. 글로벌 규제 승인을 위해서는 60억 마일이 필요하다는 일론 머스크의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60억 마일이 달성되면 규제가 사르르 다 풀릴 것인가? 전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60억 마일 달성 후에도 규제 당국과 이야기를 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10억 마일은 지구에서 토성까지의 거리보다 더 길다고 하네요.
FSD의 긍정적인 면을 보여주는 두 개의 X 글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다리가 불편하신 분이 FSD를 통해 운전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인슐린 펌프의 오작동으로 심각한 탈수와 고혈당이 발생해서 응급 상황이었는데 테슬라의 FSD를 통해서 응급실까지 무사히 도착했고 치료를 받아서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분명 이 기술은 인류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슈퍼차저에 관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1분기에 테슬라는 미국의 총 109개의 장소에 1363개의 슈퍼차저를 설치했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200개 이상의 슈퍼차저를 가지고 있는 대형 슈퍼차저 station을 설치할 계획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슈퍼차저를 부지가 선정되고 만들기 시작해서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사전에 조립된 슈퍼차저를 가지고 있다가 부지가 선정되면 바로 투입하여 설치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2300개가 조립되어 준비된 상태라고 하네요. 그리고 뉴욕에서 100개 이상의 슈퍼차저가 설치될 것이라고 합니다. 슈퍼차저의 향후 수익 전망과 관련된 블룸버그 기사를 하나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블룸버그는 2030년에 슈퍼차저 수익이 약 7억 4천만 달러, 즉 0.7 billion이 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이 수치는 2023년 테슬라 순이익 9.1 billion에 비하면 좀 작아 보이긴 합니다. 생각보다 작네요. 그런데 이 계산이 나온 것도 연간 18,000개의 슈퍼차저를 늘릴 수 있다고 가정했고 일론 머스크가 마진이 약 10% 정도 될 것이라는 말을 근거로 계산했다고 합니다. 이전 기록들을 보면 2019년에서 2020년 갈 때 1년에 7,000개를 더 설치했고 해가 갈수록 설치량이 늘어나긴 하지만 앞선 기사에서 가정했던 18,000개는 너무 큰 수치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앞으로 매년 설치하는 숫자가 늘어날 걸 감안해도 말이죠. 앞의 기사는 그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저 0.7 billion이 max는 아닐 겁니다. 전기차 보급률이 올라가고 더 많은 슈퍼차저가 생긴다면 이익은 먼 미래에 더 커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력 감축 소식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테슬라 직원의 10%를 해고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일론 머스크는 다음 성장 단계를 위해 회사를 재편하고 간소화하는 차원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를 악재라고 보는 시선은 핵심 인력이었던 부사장 2명을 해고하였고 이들이 테슬라 주식을 처분하고 떠났다는 점과 성장주가 더 이상 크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해고하고 있으니 역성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악재다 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일리는 있는 말입니다. 이를 호재로 보시는 분들은 향후 인건비 감소로 인해서 EPS가 증가할 것이다. 핵심 인재가 떠난다고 회사가 망하나? 회사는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겁니다. 테슬라는 이전에도 인력을 해고하고 조직을 개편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CFO, AI 책임자 등 고위 핵심 인력이 그만두었었지만 회사는 잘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를 호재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는 빠졌지만 요즘 전반적으로 주식이 조정을 받고 있고 이스라엘, 이란 확전 가능성에 의해 그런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어려운 건 모두가 다 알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인력을 줄이는 노력을 하는 것이 맞는 거 아닐까요? 오히려 불필요한 인력을 무리하게 계속 끌고 가는 게 더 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실적 발표 전 체크 포인트인데요. 첫 번째, 모델2를 정말 취소하거나 연기하는지. 현재는 2026년에 양산 시작이 목표인데 요새 들리는 소식에는 2028년, 2029년일 수 있다는데 이게 정말인가입니다. 만약 사실이면 큰 충격이 휘몰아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보택시로 올인하는 것이 맞는지를 봐야 하고요. 두 번째로 실제 실적이 얼마나 안 좋은지 봐야 하고 혹시나 가이던스를 제시하면 그 가이던스가 얼마나 안 좋을 것인지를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올해 충분히 차량 인도량을 늘릴 수 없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에너지 분야, 사이버 트럭의 양산, FSD 매출인데요. 물론 이들이 현재 차지하는 비중은 작은 편이긴 하지만 이 부문들의 전망에 대한 언급이 있는지 봐야 합니다. 정말 주식 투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주주분들이라면 모쪼록 다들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